안녕하세요. 간호사를 꿈꾸는 학생 여러분. 저는 진로채널W 진로멘토 이린이에요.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 저희 간호사라는 직업에 대해 관심이 많아진 것 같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드릴게요. 지금부터 간호사의 모든 것 시작할게요. 간호사가 무엇이냐? 간호사는 여러분들 모두 아시다시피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 혹은 여러 의료진과 협업해 환자를 위해 일하는 전문 의료인입니다. 의사 처방에 따른 업무를 수행하기도 하지만 환자 간호를 위한 고유 업무를 위급한 상황에서도 척척 해내는 전문 의료인으로서 가정이나 지역사회를 대상으로 건강회복, 질병의 예방, 건강 유지와 증진을 돕는 등 국민들의 건강과 관련된 다양한 활동을 하는 의료계에는 없어서는 안 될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죠. 간호사, 단순하게 치료만 잘하면 된다? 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렇다면 오산입니다. 실력은 기본으로 깔고 가고 그 위에 사명의식과 공감 능력까지 있어야 버틸 수 있는 직업이 바로 간호사죠. 환자를 진심으로 이해하는 마음과 자세, 그리고 열정의 의지가 매우 필요한 일들이에요. 그런 마음가짐 준비되셨나요? 그렇다면 두 번째 단계, 바로 간호교육 인증평가를 받은 간호학과에서 학사 과정을 밟아야만 해요. 그래야만 비로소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게 되죠. 이 시험에 합격한 후 보건복지부 장관이 부여하는 간호사 면허를 취득해야만 비로소 간호사로서 활동할 수 있게 됩니다. 아마 직업을 선택할 때 그 직업에 대한 전망도 많이 고려하시는 부분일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간호사야말로 사 차 산업시대의 기계가 대신할 수 없는 직종이기에 전망이 매우 밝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최근에는 병원 근무 환경이나 복지도 많이 좋아지고 있고요. 당연히 병원마다 차이는 있지만 대학병원급 종합병원 기준으로 하면 평균 약 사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 물론 연차에 따라 급여는 계속 올라가고 특히 평생 직장으로 일할 수 있다는 메리트도 있죠. 사십여 년 오랜 역사를 지닌 우리 원광보건대학교 간호학과, 오랜 역사만큼 간호교육 노하우와 현장 능력이 뛰어난 탄탄한 교수진, 그리고 지역 최고의 교내외 실습, 시설 및 임상실습 기관을 확보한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을 구축한 곳입니다. 또한 평생지도 교수제를 통해 학생들이 졸업한 후에도 사후관리가 철저히 되고 있죠. 원광보건대학교의 이런 시스템을 통해 매년 높은 국가고시 합격률과 서울대병원, 고려대학교 병원, 아주대학교 병원, 원광대학교 병원 등 국내 최고의 병원들의 합격자를 배출하고 있는 명실상부 최고의 간호학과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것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좋은 병원에 취직하기 위해서는 어학 능력이 필수인데요. 원광보건대에는 이 어학 능력 향상을 위한 글로잉 프로그램이 있어요. 화상영어 수업, 토익 캠프, 해외 어학연수. 실제적으로 어학 능력 상승에 굉장히 도움되는 프로그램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종합병원 및 대학병원 간호사, 보건교사, 교도관, 간호직 공무원, 소방서, 국민건강보험공단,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연구원, 산후조리원 창업, 의료통역사 등 다양한 방향으로 취업문이 열려있는 직종이 바로 간호사라고 할 수 있죠. 간호사라는 직업은 투철한 봉사정신과 더불어 절대적으로 전문성을 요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준비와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어떤 곳에서 공부해야 하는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해요. 그런 분들에게 원광보건대학교를 적극 추천하는 건 이유가 있겠죠? 지금까지 제가 간호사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이 진로를 정하는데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을까요? 더욱 자세한 이야기를 알고 싶으시다면 여기 아래 원광보건대학교 홈페이지에 오시거나 댓글에 질문 남겨주세요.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진로멘토 일 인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콘텐츠로 다시 만나요. 취업은 역시나 원광보건대.
취업은 역시나 원광보건대.